오늘도 평화로운 나치 독일.
아, 풀떼기만 먹는데 왜 자꾸 위장가스가 대폭발하냐. 게다가 피부는 또 왜 이래.
아, 오빵 이번에 어떤 쌤한테 시술 받은 거 있는데 너무 좋지 뭐야. 오빠도 쌤 만나볼래?
뭐 밑전이야 본전이니까 예약 스케줄 잡아놔봐.
안녕하십니까, 테오도 모렐이라고 합니다. 의사죠.
씨바, 이거 정상적인 의사 맞음? 님 눈을 왜 그렇게 개슴츠레뜸?
어... 이러면 됐죠? 자, 여기 의자에 앉아보십시오, 총통님. 뭐가 문제십니까?
아, 제가 비건인데 요즘 따라 육식주의자들처럼 위장가스가 너무 심해요. 게다가 피부 트러블이 계속 일어나고.
호호호, 그 정도는 이 몸, 닥터 모렐에게는 누워서 슈니첼 먹기죠. 자, 이 물약을 들이켜보십시오.
음, 내 몸이, 내 몸이 이상해지게 되어버렸!
이야, 총통님 얼굴 색깔부터가 다르네요잉. 진짜 생긴 거와 다르게 저 양반 실력 있는 양반 같습니다.
하하하, 모렐씨, 이 정도면 실력을 입증한 것 같군요. 자, 당신을 내 공식적인 주치의로 임명하겠습니다.
히틀러는 만성적인 위장질환과 피부 트러블이 있었는데 동거녀인 에바 브라운의 소개로 만난 테오도어 모렐이 준 정체 모를 물약을 먹고 치료가 되어버린다. 이에 감명받은 히틀러와 나치당 수뇌부는 그에게 전폭적인 신임을 보냈고, 이를 바탕으로 천구백삼십육 년 모렐은 히틀러의 주치의가 되는데 이른다. 그러나 낭중지추라고 그를 빨아제끼던 나치당 내에서도 그에 대해 의구심을 갖는 사람이 있었으니, 야, 약쟁이가 약쟁이를 알아본다고 저 새끼 좀 수상하지 않음?
야, 니도 약 존나 하잖아. <laughs>
야, 아무튼 내가 마약을 좀 해봐서 아는데 저 새끼가 제조하는 물약에서 익숙한 이름들이 보이더라고.
음, 모렐 선생? 주치의가 되기에 앞서 총통의 모든 걸 지키는 에스에스의 수장으로서 물어보겠소. 당신 제대로 된 의학학위는 있소?
아, 또 관상충들 등판했구먼. 자, 제가 하나하나씩 읽어드릴 테니까 중간에 졸지 마시고.
천구백십삼 년 의학 박사학위 수여. 일 차 대전 때 독일 제국군 군의관으로 종군. 종전 후에는 구식치료법에 얽매이지 않는 의사로 명성을 얻음. 그의 명성으로 루마니아의 국왕이 그를 주치의로 두길 원했지만 모렐이 거절. 노벨 의학상 수상자인 일리아 메치 어쩌고저쩌고에게 수학하고 여러 대학의 의학교수로 재임. 대규모 제약회사의 대주주이자 베를린의 청담동이 쿠담거리에서 잘나가는 병원 운영.
이 정도면 상위 일 퍼센트 성공한 의사의 삶 아닙니까? 여기에 플러스로 총통 히틀러의 개인 주치의까지. 크.
뭐 이력이 이렇게나 화려하긴 한데 왜 내 의심은 가시질 않을까. 암튼 행동거지를 조심하시오, 모렐 박사.
의외로 마약에 찌들은 괴링과 편집증이 심했던 힘러만이 모렐이 사짜임을 간파했다. 그러나 그의 흠없는 화려한 이력과 히틀러의 신임으로 결국 주치의의 등극을 막지 못한다. 아무튼 이 양반은 나치당의 당원으로 입성했고 히틀러의 최측근이라는 당대 최고의 영예를 얻는다. 히틀러가 얼마나 그를 신임했냐 하면, 총통님, 모렐 저 새끼 순사짜입니다. 이 새끼 약 만들 때 쓰는 재료 나열하면 총통님 잠도 못 주무실걸요?
뭐 임마? 니 요즘 모렐 선생님이 잘 나간다고 음해하는 거임. 지금 내 몸을 봐. 내 놈이 처방한 약 먹던 때보다 훨씬 생기가 돈다고. 카를, 넌 내 주치의에서 해임이다. 저리 꺼져버려!
카를 게프하르트, 후술하겠지만 인간의 탈을 쓴 악마 그 자체였다. 그러나 의사로서의 실력은 모렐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였는데 왜 그가 거품을 물며 모렐의 약 처방을 극렬하게 반대했냐 하면, 룰루, 오늘도 즐거운 약 제조 시간이 왔어요.
얼마 전
그럼 모렐 양반 자꾸 비밀리에 뭘 만드는데 재료가 뭐요? 아, 이거요? 인자강을 만드는데 필수적인 재료들이죠.
브롬화 칼륨, 현대에서는 애완동물약으로 쓰이는 것. 마전자, 신경흥분제, 사용하면 위가 상하는 부작용이 있음. 아르토핀, 독가스 해독제, 나트륨 바르비탈, 수면제, 쇼크 부작용 있음. 시네프린, 식욕 억제제, 신경 부작용 있음. 캐모마일 테스토스테론, 페르페나진, 조현병 치료제, 부작용으로 파킨슨병 증상이 일어날 수 있음. 카페인, 주사기로 직접 주입. 벨라도나, 마약 성분 있음. 세 알 이상 먹으면 사망. 대장균 코카인 and 아드레날린, 이걸 안약으로 처방함. 메스암페타민, 필로폰.
와 씨발, 총통각하 어떻게 살아있는 거지? 그렇다. 의학에 문외한인 사람이 보기에도 이 정도로 약을 때려박았는데 사람이 살아있었다는 것과 이걸 투여한 사람이 누굴 조지려고 악감정을 갖고 한 것이 아닌 진심으로 사람을 살리기 위한 처방이라는 사실이 신기하다 못해 의의가 없을 지경이다. 그냥 쉽게 말하자면 건강한 사람도 순식간에 환자 혹은 사망에 이르게 하는 약물 투여를 계속해온 것이다. 그것도 독일 총통인 히틀러에게. 각하, 이거 완전 미친놈이라고요. 제발 약물 섭취, 아 아니 아니 약물 투여를 중단하셔야 됩니다.
야 임마, 항상 원인 모를 통증에 시달려온 나를 구원한 희망의 약을 뭐? 중단? 이 새끼 이거 연합국에서 보낸 첩자 아니냐?
아니, 일단 모렐이 처방한 약은 일시적으로만 괜찮아 보이는 땜빵용이고 이걸 장기적으로 복용하면 사실상 독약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게다가 벨라도나 같은 건 조금만 복용량을 늘려도 사망하는 거고요.
근데 난 이 약을 장기간 먹었는데도 여전히 살아있는걸.
씨발, 그래도 의학 박사니까 양 정도는 조절했겠죠. 그러나 문제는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 새끼 마약과 신경안정 계열 약물을 같이 처방해서 진통 효과와 각성 효과가 동시에 나타났을 겁니다. 즉 각성과 진정이 동시에 일어나니까 환각 같은 즉각적인 부작용은 없었을 겁니다. 게다가 필로폰을 투약했으니 일시적으로 머리가 맑아지고 활기가 넘칠 수 있었던 겁니다. 즉 각하는 부작용도 잊지 못하는 상태에서 독약을 투여받고 실시간으로 몸이 씹창나고 있다는 겁니다.
듣다 보니 못 들어주겠구만. 그렇다고 너희 처방대로 했다가 고통만 받았잖아.
아세이 기립! 감히 모렐 선생님을 음해하려던 죄다. 자네는 해고야!
그렇게 합리적인 의심과 사실상 히틀러의 건강을 살릴 마지노선이던 카를은 모렐을 음해한다고 여긴 히틀러에 의해 주치의에서 잘리게 된다. 그러나 카를의 진단은 매우 정확했고 당연히 잠깐 맞아도 위험한 거를 십 년에 걸쳐 맞았으니 히틀러의 건강은 십창이 나버린다. 다만 히틀러는 만성적인 치통, 관절염, 스트레스성 만성 피로 등이 있었지만 마약류와 진통제를 다량으로 때려넣은 덕분에 효과가 즉각적으로 나타났고 히틀러는 매우 만족해 딱히 약 성분을 물어보지도 않았다. 그런데 웃긴 건 식습관도 개판이고 생활습관도 개판났고 스트레스와 과로에 시달리던 히틀러를 십 년에 걸쳐 이 독약으로 케어한 걸 보면 모렐은 진정한 약물의 마술사라고 볼 수 있다. 게다가 이 양반은 히틀러의 최측근이라는 직위를 남용해 뇌물을 받고 자리를 알선하였고 파워후이면서 최악의 재치를 자랑했기에 독일인들조차 감당할 수 없는 악취가 나서 히틀러의 측근 중 그를 좋아하는 이는 거의 없었다고 한다. 이렇게 모렐은 히틀러의 옆에서 계속해서 뽕을 투입했고 말년에 병적으로 측근들을 의심할 때도 자기의 건강을 책임지는 모렐만큼은 전적으로 신뢰했는데, 왜냐하면 이 양반은 부패하긴 했어도 정치적 욕심도 없고 그냥 자기 일을 묵묵히 수행하는 타입이었기 때문이다. 그를 신뢰하고 인간적으로 존중하던 히틀러는 소련군이 베를린 벙커 코앞까지 온 천구백사십오 년 사월 이십이일에 그의 도움이 필요 없다고 하며 그를 베를린 벙커에서 떠나게 해준다. 그리고 모렐이 떠난 지 십 일 뒤 그는 자살로서 생을 마감한다. 그러나 문제는 종전 뒤였는데 나치당의 간부 플러스 히틀러의 최측근 플러스 부패관료라는 트리플 크라운의 소유자인 모렐은 미군의 최우선 체포 대상이었고 그는 마지막 비행기를 타려는 찰나에 미합중국 육군에 체포된다.
어, 이 파오후 양반, 지엄한 법의 심판을 받으시오.
아유, 헌병 양반, 내가 무슨 죄를 지었다고.
너가 진 죄는 바로
바로 어...
그런데 얘 혐의가 뭐임?
그렇다. 놀랍게도 모렐은 체포되었지만 아무런 처벌을 받지 않고 곧 풀려나는데 그는 나치당의 고위직 히틀러의 최측근에 있으면서도 아무런 범죄도 저지르지 않은 것이었다.
<laughs> 히틀러 주치의에서도 잘리고 이제 나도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한다 이 말이야. 유태인들아 이리 와봐라.
좌천된 카를 게프하르트를 필두로 수많은 나치당의 의사들은 유태인들을 대상으로 잔인한 비인도적인 생체 실험을 감행했고 심지어 장애인 멸절 계획에 적극 창동하는 등 인간의 탈을 쓴 악마 그 자체였다. 그렇기에 이 인간을 포함한 수많은 나치당의 의사들은 죄다 사형 혹은 무기징역을 선고받았다.
깔깔깔 이거야. 유대인들은 우리 대도이치의 의학 발전의 걸음이 되고 장애인들은 살아있을 가치가 없지. 그렇지 않습니까, 닥터 모렐?
왜 대답이 없습니까, 닥터 모렐?
아유, 총통님, 일개 의사인 제가 어떻게 총통님의 큰 뜻을 알겠습니까? 그러나 의사로서 총통님의 뜻을 지지하거나 동조할 수는 없겠습니다. 저는 철저히 총통님의 건강만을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 모렐은 나치의 상층부에 있었지만 히틀러의 잔인무도한 유대인 실험이나 장애인 멸절 계획을 지지 동조하지 않은 몇 안 되는 인물이었다. 심지어 부패하긴 했어도 그는 카를과 달리 전혀 정치적 행동을 하지 않았고 관심도 없었다. 그야말로 순전히 뽕빨, 아니 의학으로 히틀러의 건강만을 책임졌을 뿐이다. 어, 음... 그럼 당신 히틀러의 군사적 계획에 대해 아는 게 있어? 아니, 내가 정치나 군사 쪽에 관여하길 했어. 난 그저 총통의 건강만을 책임졌을 뿐이요. 게다가 행적도 깔끔하고 뭐 아는 건 히틀러의 사생활 정도? God damn! 이 양반 도무지 쓸모가 없잖아. 당신은 석방이요. 집으로 돌아가시오. 그리하여 나치당의 고위직 플러스 히틀러의 최측근 플러스 부패관료 플러스 훈장까지 받은 돌팔이 의사 테오도 모렐은 히틀러 한 사람의 건강을 씹창내긴 했지만 다른 의사들과 달리 대세였던 악행을 거부했던 인물이었고, 그 덕분에 이러한 어마무시한 전범 사유에도 불구하고 걍 석방 처리된다. 그는 그의 동료들이 죄에다 교수형을 당할 때 지병으로 편안하게 침대에서 세상을 떠난다. 한 사람의 인생을 씹창냈지만 그 대상이 최악의 악마 히틀러였던 점과 하필 최악의 독재자에게 유일하게 신임받던 인물이 돌팔이라는 점이 역사의 아이러니라고 할 수 있다.
씨발.
끝!